우리가 보통 지속 가능성, 지속 가능성 얘기하는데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은 환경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측면이 같이 맞물렸을 때 공동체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가치를 얘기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어, 산림 바이오매스를 이용한 울주군의 바이오매스 산업은 백년숲을 조성해서 탄소 배출을 저감하는가 하면 임업을 경영할 수 있도록 임업의 부가가치를 높여주고 또 만들어진 지역을 관광과 생태마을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고 이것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면서 산림복지라는 측면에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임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도 지금 우리가 그래서 산림바이오매스 발전소를 꿈꿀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미유용 산림 바이오매스를 이용하면 이제 산주의 소득이라든지 그다음에 산사태 방지, 산불 방지 이런 사회적 비용도 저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목질계 바이오매스도 연소를 하다 보니까 약간 부정적인 인식이 좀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다른 석유 연소라든지 이런 거를 대비를 해 봤을 때도 씨오투나 이제 녹스, 쏙스 같은 게 석유 연소보다 적게 발생하는 친환경 연료인데, 사람들이 이런 정보를 잘 모르다 보니까 조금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그 바른 정보 전달을 통해서 인식을 우선 전환시키는 게 우선 필요하다고 보고요. 발전소 같은 경우에 순수하게 전기만 이렇게 생산하고 하다 보면 저희가 알이씨 가격이 계속 하향 추세고 앞으로도 계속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경제성이 좀 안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부 정책에도 분산형 전원 정책에도 이바지하는 거 좋은 예지만, 이렇게 발전소를 하나 건립해 놓고 울주군이 가지고 있는 자연 환경을 활용해서 숲길 걷기라든지 숲 카페, 그다음에 뭐 명상 치유센터 이런 걸 같이 해서 다른 부가적인 수익 창출 방안이 있으면 좀 더 좋은 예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핀란드나 저 뭐 스웨덴, 이제 뭐 노르웨이, 뭐 이제 오스트리아 이런 데는 이제 겨울이 아주 추운 영향 때문에 어쨌든 간에 집단 에너지 사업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여건이 이제 갖춰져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집단 에너지 사업 하려면은 사실상 대전 이남으로는 힘들 겁니다, 이게.
물론 이제 소규모로 뭐 하면은 이제 뭐 어떻게든 간에 뭐 말씀하신 이제 온수 이런 걸 제공한다든지 뭐 그런 거 정도는 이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 문제는 또 즉 알이씨 현물 시장이 지금 또 그걸 또 받쳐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현실적으로 좀 넘어가야 할 그 산들이 많지 않을.
이런 자원이 있는데 이거를 실제 그렇게 모델을 만들고 끌고 갈 수 있으려면 이제 조직이 필요할 텐데, 이제 그거를 이제 그 거버넌스 형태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뭐 산림경영위원회, 뭐 산림경영센터, 뭐 이걸 쭉 얘기했었고, 지금 또 다른 프로젝트로 하고 있는 게 이제 통합산림계획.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울주군 통합산림계획이 나오게 되면, 올해 나오게 되면 이제 그걸 토대로 조직도 구성하고 해서 전체적인 모델을 갖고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고요.
열을 쓰는 부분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있어야 되는데 전기는 지금 지원이 많은데 열 쓰는 거에 대한 지원이 없거든요. 그거는 정치적으로 좀 풀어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 지방자치단체에서 뭘 해준다, 뭐 그 가지목을 끌어내리게끔 해준다 하더라도 이것을 쓸 데가 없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겨울에 약간 좀 이진한 면이 어떻게 이게 어, 이때가 사백만 톤입니다. 근데 그거를 어, 그 입성 상담.